이천이십사 년 창학 백 년을 맞이하는 부산 최초의 대학, 국립부경대학교는 남다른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또 한 번 새롭게 비상합니다. 캠퍼스 혁신파크 공모사업과 창업교육 혁신 선도대학에 잇따라 선정되는 것은 물론 이천이십사 학년도 부산에서 가장 많은 첨단 분야 학과 입학 정원 증가를 자랑하며 지역과 국가를 넘어 세계 인류를 위해 활약할 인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성찰하고 사람을 공경하는 인재, 미래에 도전하고 가치를 창출하는 인재, 오랜 전통을 바탕으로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부경대학교. 이제 혁신 창학의 각오와 실천을 더해 글로벌 첨단 학문의 메카로 힘찬 도약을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종합국립대학 최초로 부산수산대학교와 부산공업대학교 통합으로 탄생한 부경대학교는 특성화 종합대학으로서 우리나라 국립대학의 창의적 발전 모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율과 창의적 가치를 존중하며 융복합 창의 인재 양성, 국내 최고 수준의 연구 지원과 복지, 대학 본연의 자율성 회복, 대학 재정력 강화로 대학 경쟁력을 혁신적으로 높이며 지역과 국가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내 굴지의 기업 동원그룹을 설립한 김재철 명예회장을 비롯해 더리터 대표 등 기업인, 가수 헤이즈 등 연예인, 국제신문 사장 등 언론인과 수많은 교수 및 공무원, 그리고 해외에는 이탈리아 마세라티 디자인센터 디자이너와 인도네시아 국회의장까지 각계각층에서 활약하고 있는 국내외 이십이만 명의 동문을 배출하며 뉴노멀 시대의 대학 교육과 연구, 사회봉사의 또 다른 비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통합에서 융합으로, 융합에서 창학으로, 미래를 우리 손으로 만들어가는 부경대학교. 우리 학교의 새로운 변화가 궁금하신가요? 지금부터 알아보러 가볼까요?
첨단 정보사회를 주도하는 국립부경대학교의 첫 번째 변화, 첨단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 새로운 학과가 신설된다는 소식인데요. 나노융합 반도체공학부, 스마트 모빌리티공학과, 디지털 금융학과, 이렇게 총 세 개의 학과가 신설된다는 소식입니다. 교육부의 전국 첨단 분야 정원 배정 결과 부경대학교의 첨단 분야 정원 증원은 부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자랑합니다.
나노융합 반도체 공학부에서는 차세대 반도체와 나노기술을 융합한 교육과정을 설계해 국가와 지역이 첨단 산업 경쟁력을 높일 계획이고요.
핀테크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디지털 금융학과는 비엔케이 금융그룹과 협력해 동서대와 함께 공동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공학과는 지능형 선박, 지능형 로봇, 지능형 드론 등 차세대 모빌리티 산업 분야의 인재를 키운다고 하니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부경대학교는 미래 첨단 분야 중 하나인 데이터 사이언스 전문가 양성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보융합대학을 중심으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데이터 사이언스 융합인재 양성 사업에 선정됐는데요. 부산 선도산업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키우는 디지털 스마트 부산 아카데미, 아이티 선도기업 멀티캠퍼스와 공동 운영하는 소프트웨어 취업 연계 과정 등을 통해 학생들의 첨단 분야 역량을 꾸준히 키워가고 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는 인공지능 및 빅데이터 기술을 사용하여 데이터로부터 새로운 지식을 발굴하는 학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응용 분야에 대한 지식, 그리고 컴퓨터공학, 수리통계학, 정보기술과 같은 다양한 분야의 융합이 필요합니다. 저희 부경대학교에서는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을 설립하고 스마트 제조, 항만 물류, 디지털 금융, 스마트 헬스케어 등 지역 산업 특화 분야에 대한 연구와 인력 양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과기정통부의 국책사업을 유치하여 연구시설 확충과 대학원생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시대를 이끌어갈 진취적인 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바랍니다.
국립부경대학교는 학생들이 다양한 개성과 능력을 발휘하고 능동적으로 자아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을 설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로봇, 빅데이터, 바이오 등 첨단 학문을 중심으로 한 정보융합대학과 교양교육을 이끄는 학부대학을 신설하는 데 그치지 않고 기존에 없던 전공을 학생이 직접 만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로 학생 설계 전공 서른한 개와 융합 전공 일곱 개, 마이크로 전공 스물네 개를 부울경 최대 규모로 신설하면서 산업과 국가의 발전을 이끄는 인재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의 교육 혁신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의 퀄리티와 학생 역량을 높이기 위해 flip learning, blended learning, team teaching 등 여덟 개 유형의 혁신 수업 운영을 확대하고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은 이론 강의 위주가 아닌 팀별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문제 해결 경험을 통해 자기 주도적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해마다 부경대에 개설되는 혁신 수업은 천오백여 개에 이르며 학생들의 호응도 높아 매 학기 참여 교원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프로젝트 중심의 혁신 수업인 미국 소설과 문화를 수강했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럽게 수업을 수강했는데요. 그 이유는 강의식 수업과는 다르게 제가 배웠던 것들을 직접 활용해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매 수업 시간마다 정답을 알지 못한 채 진행되기 때문에 더 깊은 사고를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고 틀린 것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관점에서 상황을 바라보게 된다면 더욱더 다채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깨닫게 됐습니다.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을 잊지 않고 더욱 발전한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또한 전공 교양 등 전통적인 기초학문은 물론 창의력과 융복합 역량을 키워주는 비교과 과정도 대폭 확대해서 운영 중입니다. 봉사활동이나 취창업 역량 강화, 선후배 멘토링, 특강 등 백팔십 개에 이르는 비교과 교육 프로그램을 개설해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연간 조회수 십삼만여 회에 이르는 비교과 통합관리 시스템과 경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각종 정보 제공과 학생 역량 관리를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합에서 융합으로, 융합에서 창학으로. 학생들을 위한 탄탄한 교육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캠퍼스 곳곳에도 새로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캠퍼스의 새로운 변화, 첫 번째 장소는 바로 도서관인데요. 공부만 하는 뻔한 도서관은 NO! 일 층 개별 학습 공간을 탁 트인 하나의 공간으로 통합해서 쾌적하고 개방적인 카페형 학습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여기에서 공부도 하고 커피도 마시며 휴식은 물론 조별과제, 토론까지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그야말로 멀티 스페이스로 완벽 탈바꿈한 모습입니다.
삼 층에 올라오면 미디어 스튜디오와 브이알 체험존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도서관에선 책만 읽는 게 아니라 다양한 체험 활동과 문화 프로그램을 접할 수 있다니 너무 기대됩니다.
저희 부경대학교 도서관은 정보사회의 혁신기술을 선제적으로 제공하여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공간을 앞으로 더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를 추가적으로 확보하여 우리 학생들의 강의와 연구, 실습에도 지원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도서관이 학생들의 대학생활과 미래를 준비하는 데 특별한 영감을 얻을 수 있는 유익한 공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캠퍼스의 새로운 변화, 두 번째 장소는 수상레저관인데요. 수상레저관은 실내 스포츠 종합교육시설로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되어져 왔습니다.
부경대학교 학생들은 수영뿐만 아니라 골프, 피트니스, 필라테스, 요가, 암벽 등반 등 다양하고 쾌적한 스포츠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세종관과 행복기숙사 등 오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기숙사는 각종 편의시설 등 학생들의 편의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지 캠퍼스로 이름난 대형 캠퍼스에는 학생들이 편하게 통행할 수 있도록 백경 광장을 조성했는데요. 소나무 숲과 중앙 보행로가 어우러지면서 탁 트인 개방감을 자랑하며 보행로를 비추는 조명은 사계절에 맞춰 테마별로 변하도록 설치해 학생들의 휴식과 야외 학습은 물론 대학과 지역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부경대학교는 육십팔 개국 천오백육십오 명의 유학생이 공부하고 있는 글로벌 캠퍼스를 자랑합니다. 부경대 학생들은 학술 교류 협정을 체결한 세계 삼백육십여 개 대학에서 교환학생, 어학실습 등으로 국제 경험을 쌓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 인도네시아 국회의장에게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한 데 이어 인도네시아 열여덟 개 대학과 국제학술교류 협의체를 구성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국의 타마삿 대학교와 출라롱콘 대학교, 베트남의 호치민시 기술대학교와 똔득탕 대학교 등 명문대들과 국제교류를 확대하면서 동남아 대학 교류 협력의 거점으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부경유엔 서포터즈와 피케이엔유 사회공헌 봉사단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유엔 평화특구에 위치한 부경대학교는 이천구 년부터 학생 평화봉사단 부경유엔 서포터즈를 운영하며 지역 봉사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의 은혜를 갚기 위해 세계를 누비며 유엔 관련 행사를 지원하고 보훈 행사를 여는 등 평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건강이 악화되기도 하고 몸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병원에서 영양제를 처방받기도 하는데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심적으로 안 좋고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지만 사람들과 교우관계를 맺고 어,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봉사를 영양제와 같이 표현하고 싶습니다. 피케이엔유 사회공헌봉사단은 에코봉사를 주된 활동으로 하고 있으며 집수리를 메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촉법소년, 요즘은 보호청소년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취약계층 청소년들과 함께 어, 희망사다리 사업을 진행하면서 더 교우관계를 맺어가는 활동을 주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유엔 서포터즈의 보훈 활동을 통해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의 희생을 널리 알리고 기릴 수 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또한 유엔 에스디지에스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 세계의 방향성이 된 현 시점에서 유엔 서포터즈의 활동을 통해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갈 수 있다는 것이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부경대학교 학생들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혜택, 올해 신설된 동원 프론티어 장학금은 일 인 최대 사천팔백만 원을 지원하며 다양한 장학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취업과 창업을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진로 설계에 대한 체계적인 상담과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부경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는 대학 내 취업 지원 기능을 통합 연계하여 학생들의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위해 진로 탐색부터 전문 상담 지원 및 일자리 매칭까지 원스톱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과대학별 전담 컨설턴트를 배치하여 경력 설계, 진로 취업 상담을 제공하여 직무 중심 수시 채용 트렌드에 선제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부경 커리어 멘토단이라는 동문 현직자 인력풀을 활용하여 다양한 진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로 취업 길라잡이와 웨일비, 비교과 통합 플랫폼을 구축하여 진로 취업에 필요한 유용한 정보를 원스톱으로 제공하는 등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취업 역량, 역량을 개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장학 백 년의 힘, 부경대학교의 새로운 도약, 지역 혁신성장 거점 캠퍼스 혁신파크 조성으로 완성됩니다.
부경대학교 용당 캠퍼스는 대학의 도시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캠퍼스 혁신파크로 거듭날 예정인데요. 대학 중심의 지역 혁신 생태계 구축을 위한 대규모 사업으로 앞으로 오 년간 오백삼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용당 캠퍼스에는 이미 스타트업 등 이백오십여 개 기업이 입주해 있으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오백여 개 기업과 오천여 명의 연구기술 인력이 상주하는 국내 최대의 산학연 협력 클러스터로 부상할 전망입니다. 더불어 기장군이 장안읍에 조성 중인 동남권 방사선 의과학단지 안에 방사선 의학 전문대학원 설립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학부 졸업생을 대상으로 하는 사 년제 의학전문대학원과 삼 년제 박사과정이 결합한 방사선의학 전문대학원을 설립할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미래 첨단 분야인 방사선 의과학과 연계한 경제적 파급 효과와 고용 유발 효과도 아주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경대학교는 무한한 자유와 참된 진리를 추구하며 창의적인 학문 연구와 교육 혁신을 통해 앞으로 더 밝은 미래를 창조해 나갈 것입니다.
그동안 가슴속에 품어왔던 소중한 꿈을 우리 부경대학교에서 직접 실현해보세요. 우리 학교에 지원하는 방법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 모집 전형을 알려드릴게요.
국립부경대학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 모집 인원 삼천육백구십이 명 가운데 수시 모집으로 이천구백이십일 명을 선발합니다. 수시 모집은 학생부 교과 전형 이천이백십 명, 학생부 종합 전형 육백구십일 명, 실기 실적 위주 전형으로 이십 명을 선발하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지난해 천구백칠십구 명에서 모집 인원을 이백삼십일 명 늘려 올해는 이천이백십 명을 모집하며 교과 성적 구십 퍼센트와 출석 성적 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중 교과 성적 우수 인재 전형과 지역 혁신 인재 전형은 각각 천사백이십일 명, 사백사십사 명을 선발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합니다. 만 삼십 세 이상 성인 학습자 및 산업체 재직 경력 삼 년 이상 재직자를 위해 평생학습자 전형과 특성화 고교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을 운영하며 수능 성적 없이 지원할 수 있고 교과 성적 오십사 퍼센트, 서류 종합평가 사십 퍼센트, 출석 성적 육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고교 생활에 충실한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 학생부의 교과활동 및 비교과 활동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학교생활 우수인재 전형, 사회적 배려 대상자 일, 이, 삼 전형은 수험생의 부담 완화를 위해 면접고사 없이 서류평가만으로 선발합니다. 수시원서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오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이며 합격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십칠 시 예정입니다. 각종 입학 관련 문의사항은 대표전화 공오일 육이구 오육공공 혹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 게시판에 큐 앤 에이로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창학 백 년을 헤아리는 부산 최초의 대학 부경대학교에서 새로운 역사를 함께 만들어갈 여러분을 기다립니다.